안녕하십니까, 최선영입니다. 자, 오후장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이십 분이네요. 네. 자, 오늘 웰크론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가 생각보다 굉장히 좀 심각하네요. 예. 자, 코로나 육 차 대유행 예고됐는데 치료제가 동났다. 예. 지금 뭐 키트 주, 키트도 예, 좀 동이 났고 또 감기약이죠. 뭐 어차피 코로나 치료제는 코로나 치료제들도 지금 현재 팔고 있지 않다고 하네요. 물량이 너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특히나 예, 약간 연령 있으신 분들은 예, 그리고 면역 약하신 예, 분들은 조금 고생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예. 자, 팔월, 구월 육 차 대유행을 이미 예고한 바가 있는데, 자, 약간 예, 늑장 대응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 지금 코로나가 예, 어, 오랜 기간 동안 좀 고생을 했고, 그리고 에, 이제 완전히 끝났다고 조금 뭐랄까 해방감을 좀 느끼고 있었던 건 좀 사실이죠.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삼 년을 고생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게 됐죠. 자, 게다가 이제 올림픽 선수촌까지도 예, 뭐 덮쳤다 이런 얘기 나오고, 예. 자, 자가진단 키트 수요도 급증했다. 예, 자가진단 키트도 없대요. 지금 뭐 찾아보면. 예. 자, 이런 식으로 어, 코로나 관련주들이 이제 예, 슬슬 유행할 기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키트주들은 제가 자주 살펴드렸죠. 그리고 오전에 또 다른 영상에서 뭐 휴마시스나 씨젠 같은 경우 체크해드렸기 때문에 예, 오늘 또 마스크 관련주 예, 웰크론 중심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케이엠도 있는데 일단 예, 웰크론이 이슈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웰크론은 예, 방산 때도 좀 뛰쳐나오는 그런 종목이죠. 자, 좀 악몽 같은 얘기인데 예, 작년에 여름에 기억이 나시나요? 예, 작년 여름쯤이었는데 요때죠. 좀 파동 왔다 갔다 할 때. 자, 이때 칼부림 사건들이 많았죠. 예, 자, 이게 굉장히 공포였는데 그래서 뭐 한동안 난리였죠. 예, 자, 그때 방검복 예, 때문에 또 뜨기도 했었습니다. 자, 실제로 뭐 예, 방검복을 팔고 있었죠. 예, 그리고 방탄복까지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웰크론이 여러 가지를 합니다. 여러 가지를 하는데 막 수익이 막 예, 뭐 크게 나는 그런 예, 기업은 아닌데 여러 가지를 좀 하고 있어요. 예, 뭐 많이 나온 백억도 났는데 보통 요새는 그렇게 썩 영업이익이 조-, 잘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예, 극, 뭐 이제 극세사 침구, 뭐 고기능성 생활용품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예, 이제 방산으로 보-, 방탄, 산으로 보면 방탄복, 방검복 이런 것들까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엘크론한텍은 뭐 플랜트 사업, 거기다가 뭐 리튬까지도 관련이 있는 여러 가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게다가 이제 우리가 마스크 소재로도 또 알고 있죠. 극세사 클리너 이런 나노섬유 이런 것 때문에 또 마스크 관련주들로 또 분류, 분류가 되고 있어요. 예, 좀 멀티 테마라고 볼 수 있죠. 자, 역시나 코로나 때 고점이 굉장히 높았죠. 자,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예, 급등했다 급락하고 급등했다 급락하고 하면서 만원선을 많이 건드렸어요. 근데 사실은 웰크론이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만원 갈 재무제표와 만, 만월간, 만원을, 만 원을 갈 종목은 사실 아니에요. 예. 비피에스 잠깐 보셔도 뭐 이천육백 원, 예. 수익성도 그렇고 재무건전성도 막 엄청 좋지는 않아요, 사실은. 예. 자, 유보율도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뭐 빚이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적은 것도 아니고, 예. 부채가 사실 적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수익성에 비해. 자, 매출은 좋은데 영업이익이 굉장히 적죠. 예. 자, 영업이익률도 일 퍼센트대예요. 예, 그렇게 썩 수익성이 좋지 않은 그런 기업입니다. 예. 자, 그리고 방탄복, 방검복도 일부라 뭐 일단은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예, 이것도 그리고 방산용품도 예, 주력 상품까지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어, 뭐 이렇게 많이 나가고 뭐 어디와 레퍼런스가 크게 있는 종목도 아니라고 좀 봐야 되겠죠. 예. 자, 그래도 지금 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 역시나 예, 마스크 필터 예, 중에서도 예, melt blown 엠비라고 하죠. 엠비 필터, 예, 요거 때문에 예, 좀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예. 자, 뭐 아시, 다들 뭐 경험하셨겠지만 어, 그냥 대충 마스크 써갖고는 안 돼요. 코로나 십구 뭐 간혹 뭐 그냥 써말 마스크나 뭐 수술용 마스크 있죠. 왜, 저 치과용 뭐 이런 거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러면 안 되죠. 예. 자, 어, 정확하게 어, 마스크를 좀 착용을 하셔야 예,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마스크 의무 착용이 해제된 지가 뭐 한 이 년이 됐잖아요. 예. 근데 이제 잘하면 또 다시 마스크 예, 어쩌면 다시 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좀 해봅니다. 예. 자, 이제 기술적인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추세는 계속 못 돌리고 있었죠. 계속 추세 하방입니다. 자, 하방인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옆으로 기죠. 예. 자, 그러니까 이런 자리예요. 결국은 예, 사천 원까지 rebounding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이 회사가 뭐 잘못되지 않는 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시장을 타던 뭐 아니면 예, 그, 어, 자연 반등을 하던 예, 사천 원까지는 예, 뭐 무지, 무, 무조건 나오는 예, 그런 당, 반등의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중요했던 지지점 이런 데죠. 이천칠백 원 정도인가요? 예, 요런 데를 이탈하면 안 됐는데 뭐 시장 때문에 이탈했죠. 결국은 이천칠백 원을 이탈했는데 오늘 저항이 어떻게 돼요? 이천칠백 원이 저항이 됐겠죠, 분명히.
자, 오늘 저항 뭐 이천칠백 원 역시나 저항이 되죠. 지금 넘지를 못하잖아요, 지금. 예. 자, 그리고 and 삼백일선이 중요하죠. 이천팔백오십 원 뭐 이런 자리 한 이천팔백 원 정도. 자, 이 자리가 이제 관건이라는 거죠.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 원 사이가. 음. 자, 여기 매물 소화하는 시간을 조금 더 가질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그동안 뭘 해야 되나요? 예. 그동안 매수를 해야죠. 그러면, 그죠? 예. 이 자리를 자리를 못 잡는 동안 매수를 할 필요가 있다. 오늘 윗골이 뭐 좀 길 수밖에 없고, 항상 키트주보다는 마스크가 조금 약한데 마스크주가 대신 한 방은 있어요. 치고 올라가는 한 방은 있기 때문에 예, 매매하시는데 이렇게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자, 일단은 이천오백 원 아래에서 예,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오백 원 아래에서. 자, 호가창을 봐도 지금 훅 먹어갈 호가창까지는 아니죠. 그죠? 예, 어, 벌써 그 얘기하니까 또 이천오백 원 밑으로 내려오려고 그러네요. 예. 자, 이 종목은 이천오백 원 밑에서 예, 매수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일 차 매수를 뭐 이천오백 원 라인 정도로 잡았다라고 하면 이 차 매수는 한 이천삼백 원 라인까지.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 뭐 사실 필요는 없어요, 따로. 예. 자, 그러면 이천오백 원에서 한 개, 이천삼백 원에서 한 개를 사게 되면, 예, 뭐 한 개, 한 주를 사라는 게 아니고요. 어쨌든, 예, 하나, 둘 이렇게 이분할 이천사백 원이 단가가 되잖아요. 그럼 이천사백 원 단가면 뭐 이 종목은 충분히 승부하고도 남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 rebounding 다시 보시면 돼요. 이천칠백 원, 이천팔백 원 사이에 대신 무조건 절반은 매도하고 가셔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코로나가 조금 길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확산 속도로 보면. 물론 예전처럼 뭐 이렇게 만 원 가고 그런 예, 흐름은 절대로 안 나올 거예요, 아마. 절대로. 예. 자, 그리고 삼천백 원 정도, 예, 요 정도를 이 차 목표가로 하시면 뭐 매매하는데 큰 지장 없지 않나, 이렇게 됩니다. 자, 웰크론 저도 많이 매매해봤는데 의외로 굉장히 쉬워요. 단순하고, 예. 좀 뻔한 흐름이 많이 나오죠. 예. 자, 세력들이 뭐 기술이 없는 건지, 예, 아니면 뭐, 예, 뭐 운인지 어쨌든, 예. 자, 변동성 지금 많아지네요, 갑자기. 예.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뭐 틀리지 않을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천오백 일 차, 이천삼백 이 차 매수, 이천칠백에서 팔백 사이에 매도 절반, <clears throat> 그리고 삼천백 원, 예, 그리고 많이 가게 되면 사천 원까지도, 예, 볼 수 있다. 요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웰크론도 장기간 좀 하락했던 종목이라 물려 계신 분도 아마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자, 웰크론, 예, 그리고 코로나 관련주에서, 예, 세 가지 제가 무료 혜택 말씀드릴게요. 자, 웰크론이나 코로나 관련주 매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매매하실 분들, 예, 세 가지 무료 혜택입니다. 자, 얘들 비공개 재료도 있어요. 사내 재료들 요거 제가 한번 오픈을 해서 몰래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플러스 요거 웰크론과 코로나 관련주 매매 포인트, 예, 제가 실시간으로 관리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톡방 있고 텔레방이 있어요. 여기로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최근에 시장이 많이 내려와서 개인 종목들 힘드신 종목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종목 분석 서비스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 자, 이따 문자 보내주실 때 웰크론에 웰 보내주실 텐데 여기다가 힘드신 종목 적어주시면 돼요. 예, 오성 첨단 소재, 웰 플러스하고 이제 뭐 삼성전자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예, 보고 예, 유튜브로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무료 혜택입니다. 자, 무료 추천주인데 웰크론 말고요. 예, 자, 웰크론 조금 빨리 볼 종목이고 훨씬 크게 예, 좀 먹을 예, 종목이 있어요. 예, 삼 파짜리인데 이제 일 파 머리 들고 있습니다. 이제 일, 이, 삼. 예, 크게 뭐 일, 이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엄청 크게 먹을 종목인데 요거를 제가 예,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한 일주일 안에 좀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서 요 세 가지 무료 혜택 예, 드릴 텐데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팔구삼 칠육삼공으로 웰크론이니까 웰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 서비스 받으실 분들은 웰에다가 이제 개인 종목 써주시면 돼요. 예. 자, 요렇게 해, 예, 이제 웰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세 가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많이 힘들죠. 예, 힘드신데 예, 여러분들 진짜 예, 고생 많으시고 예, 그리고 다 좋은 결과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공일공 사팔구삼 칠육삼공으로 웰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응답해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